반갑습니다. 작가 황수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날씨가 이제 조금씩 수그러드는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 조금 선선한 바람이 불고요. 음, 아침 저녁으로 그 쓰르라미 쓰르라미 소리가 들리던데 이제 가, 곧 뭐 가을이 되려나 봐요. 어, 제가 텃밭 농사를 하거든요. 음, 밭에 가보니까 어, 가뭄을 많이 타던데 그래도 호박하고 지금 고추, 고추가 많이 익었고요. 뭐 이런 것들은 아직 괜찮더라고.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밭을 다시 일구고 이제 가을 배추, 가을 무를 이제 뿌려야 될 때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날은 뭐 덥지만 그래도 시간 차근차근차근하게 세월은 지나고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온다는 거는 삶의 안정감을 준다는 거예요. 오늘이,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 되고 시간이 흘러간다는 것은, 이게 계절이 변화라는 것은, 아, 요렇게 되면 이런 일이, 그러니까 봄이 지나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지나면 가을이 온다는 걸 아는 것은 삶의 안정감을 주고 그 안정감에서 내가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고 나를 성장할 수 있는 거거든요. 마냥 무덥기만 한 것만 아니에요. 이 무더위 속에서도 스스로 성장하는 그런 우리 그 독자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제 어제부터 제가 이제 그 가정경영 이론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이제 그 자녀 문제가 사실 제일 큽니다. 그래서 이제 부부는 사실은 그 인륜이에요. 근데 자녀는 천륜이니까 천륜은 끊을래 끊을 수 없습니다. 이제 부모, 이제 부부 관계는 사실 인륜이 계약 관계잖아요, 사실은. 그렇다 보면 언제든지 계약이 끊어지면 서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자녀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녀는 정말로 세상을 살아가야 될 가치관, 세계관만큼은 부모가 심어줘야지 됩니다. 근데 우리는, 저희들은 사실 그런 걸 고민을 안 해보거든요. 그저 뭐 좋은 대학 가면 보내면 되는 거고, 뭐 돈 많이 벌어서 뭐 하면 되는 거고, 이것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이들이 세상을 바르게 살아가야 될 가치관은 가정에서 배워야 되는 거거든요. 앞으로 세대는 지등 예체기, 그러니까 우리가 배워야 될 것들이 그런 것들이죠. 지식은 학교로 갑니다. 그 다음에 인터넷 공간 이런 데서 이제 배우고요. 나머지 것들은 싹 다 어디서 가르쳐야 되나 하면 어, 가정에서 다가 가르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가정에서 그렇게 되지 않거든요. 앞으로 세대는 품성 좋은 사람이 이끌어가는 그런 세대가 되어야, 돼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런 것에 대한 준비가 너무나 안 되었습니다. 먹고 살기가 바빠가지고 이제 그걸 이제 저하고 이제 같이 고민해 들어갈 겁니다. 자, 오늘은 삼십팔 쪽 일 분 구절하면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자, 일 분 구절의 목적이 아니라 아이 키우는 목적. 왜 아이를 키울까? 뭐 애가 태어났으니까 키우지 이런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될까? 그럼 아이는 어떻게 어떤 부모한테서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될까에 대한 문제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제가 그 이제 쓴 거 조금 읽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류 발달사를 보면 한 개인이 사회를 살아가는 규범과 규-, 법칙을 제일 먼저 가정에서 배웁니다. 그리고 사회가 발달하면서 교육의 효율성과 사회 발전을 위하여 학교라는 단체가 생기고 학교에서 교육을 대신하게 됩니다. 가정교육이나 학교교육의 가장 큰 목적, 가정교육이 이제 목적이 나옵니다. 아이들이 부모나 선생님으로부터 언제든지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이를 키우는 목적 중에 제일 큰 거는 아이를 때리든 혼을 내든 칭찬을 하든 모든 것의 근간은 무엇인가 하면 아이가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해야지 돼요. 이것이 제일 큽니다. 내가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그 다음에 또 하나, 아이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가끔 규범이나 규칙이 깹니다. 아이들을 잘 몰라요. 사회생활을 모르고 가정규범을 모릅니다. 다소 어긋나게 아이들은 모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무엇인가 하면 올바른 교육을 받을 수 있다. 혼을 당하고 매를 맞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걸 가르쳐 줘야지 돼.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아이를 때려도 돼요. 혼을 내도 돼요. 근데 이 목적은 가장 근거는 때리는 것의 근간, 혼을 내는 근간은 아이가 부모한테 혹은 선생님한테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해야 하고 난 알게 해야지 됩니다. 때리면 때리는데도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또 하나, 그 다음에 아이들은 사회 규범과 규칙을 잘 깨트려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훈육을 하고 아이를 타이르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아이들 입장에 봤을 때는 올바른 교육을 받고 있다라고 알아야지 돼요. 정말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거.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아이들로 하여금 유, 자라서 유능한 사회 구성원으로 해야 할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길을 일러주고 터득해주는 것이 가정교육의 목적입니다. 자, 과연 우리 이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어때요? 우리 어쩌면 화풀이용으로 아이들 혼내고 때리고 하지 않던가요? 물론 말을 했으면 아이들 고쳐주려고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때려서 고쳐지던가요? 계속 반복되지 않던가요? 더 큰 소리 치게 되지 않던가요? 혹은 부부간의 문제, 시아버지와의 문제, 그 다음에 직장 친구들과의 문제, 아내의 문제를 가지고 아이들한테 푸념하고 혼내고 소리 지르고 하지 않던가요? 그렇죠? 자, 아이들은 무엇을 배울까요? 저는 제 처가, 제가 우리 큰애 타임 태어날 때, 아, 그 이야기, 큰애 태어날 때 제가 책을 읽고 고민을 했다 했죠. 아이 태어나는 게 너무나 두려웠다. 아버지들 준비가 되지 않았다. 그래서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를 제가, 어, 고민을 해서 제 차한테 이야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 차가 몸이 이렇게 배가 만삭이 되어가지고 아이 놓, 놓으러 가기 한 이틀 전에 무슨 이야기 했냐면 불렀어요. 여보, 우리 곧 있으면 아이가 태어나요. 저하고 이야기 좀 합시다 해서 제가 앉아서 무슨 이야기 했냐면, 여보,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하고 헤어지는 연습을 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헤어지는 연습, 헤어지는 연습을 합시다 하고, 그 다음에는 종적 관계로 봅시다 하는 거 하고 싸움의 기술에 대하고 이야기했는데, 헤어지는 연습합시다. 이건 무엇인가 하면, 자, 우리는 떨어져야 될 때 제때 떨어지지 못하니까 사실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자녀가 이십 세가 넘으면 부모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아이들한테 기대고 아이들한테 간섭을 하기 시작하고요. 내가 나이가 들면 또 자식한테 기대고 하다 보니까 힘들어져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나 하면, 아이가 여보, 당신 몸에 정자, 저 난자하고 내 몸에 정자가 내 몸에 떨어나와서 당신 몸에 착상이 되었고요. 열 달 있다가 또 떨어져 나와서 그, 그 아이가 태어났다. 헤어지는, 그때 또 다시 헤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이가 어린이집 갈 때 또 헤어지는 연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초, 유치원 갈 때 또 헤어지는 연습을 합시다. 그 다음 중학교 갈, 아, 초등학교 갈 때 또 다른 모습에 헤어지는 연습. 그 다음 중학교 갈 때 또 헤어지고 또 헤어지고, 고등학교 갈 때 또 헤어지고, 고등학교 졸업함과 동시에 우리는 아이들하고 완전히 정을 끊고 헤어지는 연습을 합시다 했습니다. 자, 요거는 지켜졌어요. 저희들은 아이들이 한 살 한 살 한 살 먹을 말 때마다 등거리를 두고 서서히 서서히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는 걸 연습을 했습니다. 또 항상 끊임없이 이야기했는 게, 내가 아이들 풍족하게 해줬던 못했던, 그다음 아이를 내가 잘했던 못했던, 고등학교 졸업하면 너희들은 무조건 독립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는 날 내가 아이들 앉혀놓고 하는 이야기 무엇인가 하면, 얘들아, 너희들이 다소 미흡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는 너희들 최선을 다해서 키웠다. 너희들은 부족하고 뭐도 못하고 뭐도 못했겠지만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다 했다. 나는 너희들한테 여한 없이 다 키웠다. 나한테 더 이상 어떤 것도 바라지 말아라. 고등학교 졸업하는 순간에 대학을 가게 되면 학비나 생활비 중에 두 개 하나 선택하거라. 두 개 다 너희들이 하면 좋겠지만 안 됐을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거라. 그리고 너희들이 대학을 못 간다면 생활비는 너희들이 벌어서 쓰고 집에 나한테 용돈, 그 생활비하고 나한테 먹고 자는 돈을 내놓으라고 했거든요. 우리 아이들 이렇게 다 키웠거든요. 우리 둘째 아이 뭐 학비는 뭐 학비 아이들이고 뭐 다 벌어서 그 학비하고 생활비는 다 벌어서 갔고요. 군대 휴가 갔다, 군대 들어갔다 휴가 나와서 저희한테 용돈을 탔을 때도 만 원, 이만 원만 줘도 그렇게 감사해합니다. 왜? 지가 해야 될 걸 내가 줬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요렇게 저는 연습을 시켰고요. 또 하나 제가 제 처한테 이야기하기를, 여보, 아이는 아이들이 사회에 어렸기, 어리기 때문에 돈을 벌고 사회에 나가서 나가기 힘드니까 나한테 있는 거지, 이 아이는 나하고 절대 종적 관계가 아닙니다. 수평적인 행적 관계로 봅시다.
부모 자녀라는 틀 속에 있지만 얘, 얘의 인격에 대해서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권리도 없는 거고, 이 아이는 사회에 나가기 전까지 연습하는 기간이에요. 절대 간섭하지 말고 친구처럼 관심을 가지고 키우자고 했는데 이건 잘 안 되었어요. 저는 어느 정도 됐는데 제 처는 여자인지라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그때 그때 그때마다 제가 등거리를 두고 제 처하고 이야기 이야기하면서 아이들을 저희들은 완전한 수평 관계로 거의 키웠습니다. 아이들이 지금 나가서 사회생활 정말 잘하거든요. 요거 가지고 제 처하고 조금 티각태각 했는 면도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들 아이들 뭔가 하면 거의 대등한 관계로 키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가 제 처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여보, 애가 태어나기 전에는 나하고 당신하고 싸워도 된다. 그런데 애가 태어나고 나면, 태어나고 나면 싸움의 기술이 달라져야 된다. 자, 그때는 지금처럼 싸우면 안 된다. 이거는, 이거는 백에 백이면 아이, 아이들의 특질은 따라 배우기 때문에 그대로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싸, 이렇게 싸워서는 안 되고, 제가 싸움의 기술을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나 하면 그날 일로만 가지고 싸운다. 그리고 가까이 앉아서 존댓말로 싸우자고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아, 눈을 보고, 눈을 보고 그날 일로만 존댓말로 싸우자고 했는데, 저 처가 그때는 애 놓기 전이니까 예 그러지요 했는데, 막상 애 놓고 나고 난 이후에 싸울 일이 있으니까 그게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제 처가 저한테 어, 여보 오늘 나하고 이야기 좀 해요 라고 이야기하고 성질 나서 돌아오면 저는 뭐라고 할게요? 여보 아직 싸울 준비 안 됐어요. 조금 이따 이야기해요 하면 내 처가 무슨 소리 하냐면 지금 성질나 죽겠는데 무슨 이야기 하느냐고, 지금 다 지금 성질 났는 거 안 보이느냐고. 여보 아니에요. 지금 싸우면 우리는 어쩌면 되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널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힘들겠지만 서로 눈을 보고 그날 일로만 싸웁시다. 되게 부부싸움 어떻게 해요? 물론 뭐 부부니까 뭐 칼로 물베기라 해서 이렇게 저들도 나중에 나이 들고 나서 좀 이렇게 격하게 싸운 적도 있지만 어릴 때는 안 그랬어요. 막 하다 보면 어디까지 가요? 너희 집에서 그렇게 배웠니까지 나가죠. 이런 말이 나가는 순간 그 집은 행복이라고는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제 처한테 이야기했는 게 무엇인가 하면, 당신이 우리 집안에 시집을 왔고 나도 물론 당신 집안에 장가를 갔지만 우리 집안 당신하고 나하고 사이에서 나온 자식부터 시작해서 이 자식이 끊기지 않는 한 절반의 축을 담당합니다. 근데 절반의 축을 담당한다면 서로 존경해야지 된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사실 좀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걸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눈을 보고 싸운다는 그걸 가지고 발전된 게 일 분 꾸지람이에요. 자, 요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 분 꾸지람의 목적은 지금 아이들이 컸든 작았든, 그 다음에 내가 내 손주를 봤든 안 봤든, 어리든 적든 간에 가정교육의 원칙은 부부관계도 똑같습니다. 내가 내 남편하고 싸우고 내 남편을 미워하고 내가 내 아내하고 싸우는 것도 뭐예요? 사랑하고 있다는 걸 알게 해야지 돼.
정말 어렵거든요. 부부관계 잘 안 됩니다. 이거는 넘지 못할 벽이에요. 그렇지만 알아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이제 자녀로 가봅시다. 자녀로 돌려보면 내가 자녀를 때리고 혼을 내고 짜증을 내고 하더라도 아이는 뭐요? 아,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라고 알게 해야 됩니다. 요거 기술적인 거거든요. 이 책에 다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아이들은 사회적인 규범과 가정 내의 규율이라든지 규칙을 잘 깨뜨립니다. 깨뜨렸을 때마다 뭘 해야 되냐면 올바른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권리, 올바른 교육을 받는다는 것을 알게 해야지 됩니다. 언제든지 손 내밀면 내가 힘들 때 바른 교육을 시켜준다. 부모가 나를 바르게 이끌어준다. 바른 교육을 시켜준다는 걸 알게 해야지 됩니다. 자, 요걸 바탕으로 아이들이 자라서 이 나라의 이 사회의 훌륭한 성원이 되게까지 하는 게 가정교육의 목적이에요. 자, 우리는 가정교육을 어떻게 해요? 오로지 그 대학 가는 쪽에 맞춰져 있지 않던가요? 우리나라 제가 가끔 이야기합니다. 강의 가면 우리나라 신흥 종교가 생겼다고. 강력한 종교. 이 종교만 들어가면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이루어집니다. 모두가 거기만 가면 다 되는 줄 알아. 딱 요번에 새로 생긴 거요. 대학교라고. <laughs> 대학교라는 종교가 생겼어요. 오로지 불나방처럼 그쪽으로 다 뛰어들어갑니다. 거기만 들어가면 뭐든지 다 되는 줄 알아. 거기 들어가면 다 끝나는 줄 알아요. 이거는 가정교육이 아니에요. 가정이 기능의 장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부모가 기업체의 사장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성과 못 내는 직원들을 잘라내고 혼내죠. 성적 못 내는 내 아이를 엄마로 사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아이를 직원처럼 대해버립니다. 아이들이 정말로 내 예쁜 내 아이라도 성적이 떨어지면 뭘로 봐요? 미운 놈으로 보죠? 너는 왜 그러냐 가죠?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이 대학교를 못 갈 것 같으면 그 뭐 예체능을 돌리면서 항상 마음속으로 미안해하고 저, 저는 왜 저럴까 이렇게 가죠? 이건 절대 아니에요. 인간은 위대한 거예요. 어떤 경우라도 싹이 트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떤 행위를 하더라도 나는 사랑으로 한다는 것을 저하고 터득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바뀌셔야 됩니다. 내 가정교육, 내가 살아가는 내 남편과의 대인관계, 내, 내 아내와의 관계, 그 다음에 내 가정에서 관계, 내 자녀의 관계는 내가 하는 모든 행위는 사랑을 하고 있다는 걸 상대가 알게 해야 된다. 또 하나, 내가 하는 행위는 그 사람이 나에게 배운다. 그런 게 아이, 특히 아이를 이야기하면 올바른 교육을 받는다는 것을 알게 해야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내 가정이 되든 내 아내가 되든 내 남편이 되든 내 자녀가 되든 올바른 사회 성원으로 자라게끔, 내 가정을 떠나서 사회에 나가더라도 존경받는 사람이 되게끔 키워내는 것이 가정교육의 목표예요. 자, 오늘 이렇게, 이렇게 바뀌셔야 됩니다. 자, 한, 한 달 정도 하면 그렇다 그렇게 바뀔 거예요. 자, 아시겠죠? 그래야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행복은 무엇인가 하면 칼날이에 어쩌면 이런 것들 롤러, 롤러코스터 타듯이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좀 좋으면 그렇고 아니면 이렇게 갔었거든요. 그런 것이 아니라 항구불변의 행복은 서로의 위대성을 인정하고 서로가 사랑하는 것에서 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가정교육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제 이야기가 조금 딱딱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조금 곰곰이 생각해보면 아, 그래 맞겠구나 하는 것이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방송 이걸 마칠 거고요. 어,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